서울 한국 연예계의 최신 이야기는 은덕과 켄 하엔의 감동적인 결혼식입니다. 이들의 결혼식은 그동안 명성 높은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넉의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한 말은 여기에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너처럼 며느리가 있다는 것은 큰 축복이에요. 이 결혼식은 사랑의 물결이 넘쳤던 시간이었습니다. 에녹과 하엔의 아름다운 약속은 단순한 연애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감정의 파도를 일으켰고 그들의 결혼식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날 청춘의 사랑이 환해 가득한 장소는 바로 결혼식 현장이었습니다. 결혼식은 고유한 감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에녹과 하인은 예쁘게 장식된 본식 장소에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들의 눈에는 서로에 대한 믿음과 애정이 스며 있었습니다. 주례사는 그들의 이야기를 이어갔고 그들의 약속은 증인들의 박수 소리와 함께 봄비처럼 내린 축복의 인사들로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너를 위해 예기치 않은 말을 꺼냈습니다. 그 순간 촬영 장비를 통해 담기도 전에 온전 세계가 귀 기울였습니다. 에녹처럼 며느리가 있는 것은 우리 가족에게 큰 축복이에요. 하엔의 어머니의 이 말은 그동안 숨겨진 감정을 터뜨리는 소용돌이를 일으켰습니다. 축복의 눈물과 함께 에녹 또한 이 뜻밖의 경험에 깊이 감동하였습니다. 에녹과 하엔의 결혼식은 그들의 이야기가 이어진 대로 끝없이 흐르는 사랑의 시작점이었습니다. 한국의 연예계는 이들의 결혼식을 통해 새로운 교훈을 얻었습니다. 사랑은 강력한 힘으로 우리 모두를 한데 모으는 경험이었습니다. 결혼식이 한창 무르익어갈 무렵 강혜원의 어머니가 축사를 위해 자리에 섰습니다. 많은 하객들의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강혜원의 어머니는 갑자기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딸에게 이렇게 멋진 신랑을 선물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에녹 씨는 우리 가족에게 정말 큰 행복입니다. 하지만 사실 에녹 씨에게 숨겨왔던 비밀이 있습니다. 강혜원의 어머니의 뜻밖의 고백에 하객들은 술렁였습니다. 에녹 역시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어 강혜원의 어머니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 에녹 씨는 알고 있겠지만 저희 딸은 어릴 적 큰 병을 앓았던 적이 있습니다. 의사는 딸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다고 했죠. 이 말에 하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에녹은 놀라움과 함께 큰 슬픔을 느꼈습니다. 그는 강혜원의 어머니에게 다가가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님, 저는 혜원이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그녀의 과거는 제가 사랑하는 그녀의 일부일 뿐입니다. 에녹의 진심 어린 말에 강혜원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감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순간은 그 어떤 결혼식에서도 느끼지 못할 깊은 감동을 선사하였습니다. 하객들 또한 그들의 사랑과 인내에 감동하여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에녹과 강혜원은 서로를 바라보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연애의 결실이 아닌 인내와 사랑의 승리였음을 모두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연예계는 이들의 결혼식을 통해 새로운 교훈을 얻었습니다. 사랑은 강력한 힘으로 우리 모두를 한데 모으는 경험이었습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단순히 화려한 이벤트가 아닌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의 결혼은 그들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질 것을 약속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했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